8월 17일 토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계시록 3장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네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빌라델비아 교회에 예수님께서 편지 보내시며 말씀하십니다. 옛날에 정말 유대인들이 참 골칫거리였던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그들 스스로 자기 자신들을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막 말하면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박해하고 힘들게 했던 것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를 더욱 견고히 힘을 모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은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자칭 유대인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사탄의 회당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알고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모른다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사탄의 회당이다 라고 말하니까요. 이사야 43장 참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는 장 아닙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니 두려워 말라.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내가 너를 대신하여서 다른 이방의 나라들을 제물로 드릴 것이다. 이런 표현들 정말 놀라운 표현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말씀들이죠. 그런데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이 사탄의 회당이라고 했던 그들 앞에서 예수님은 빌라델비아 교회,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빌라델비아 지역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지역 교회는 어떻습니까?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이방인들의 그 교회를 향하여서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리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말씀을 교회에 적용시키고 있는 말씀이죠. 그렇게 말씀이 옮겨갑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목사요, 하나님의 장로, 권사, 집사 그러면서 자신만만하면서 내가 하는 게 모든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배격해버리면 우리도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읽게 하시고 깨닫게 하셨으니 우리는 기회를 잡아야죠. 아, 나는 빌라델비아 교회에 속하기를 원합니다. 자칭 유대인에 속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 스스로 안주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예수님 닮아가기 위해서 바꿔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이럴 수 있어야겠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인내의 말씀을 지켰기 때문에 그 심판대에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라. 심판받지 않겠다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심판의 주인 천국과 지옥의 열쇠를 갖고 계시는 다윗의 열쇠를 갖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 심판 때에 면제하게 하리라. 심판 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요? 우리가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순종해 가니까요. 작은 걸 받았음에도 감사하며 감격스럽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가니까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허락되어진 생명의 면류관 누구도 빼앗지 못하도록 너 굳게 잡고 있어라. 우리에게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우리 입장을 이해하시는 겁니다. 우리 입장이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인가? 내가 정말 구원받았는가? 이런 것을 계속 생각해야 되죠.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면 어떡해? 그럼 이왕 사는 거 내 마음대로 막 살아? 그게 아니죠. 진짜 믿음, 생명 있는 믿음을 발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살아있는 믿음이 내게 있다는 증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생명의 면류관을 붙잡아라, 굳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은, 빼앗기지 않도록 하라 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말씀에 순종하면서 내 믿음이 생명의 믿음, 나를 구원할 믿음인 것을 확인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내가 선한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해 구원받는가? 아닙니다. 그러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들을 생각해보며 내 삶을 돌이켜보고 나의 구원을 두려움과 떨림으로 이루라고 했던 바울의 이야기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게 주어진 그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도록 굳게 하라라고 하신 말씀의 이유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믿음을 굳게 잡고 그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려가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살아있는 믿음 주셔서 말씀이 들려올 때에 아멘으로 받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해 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인내의 말씀을 주셔서 인내할 수 있게 하셨던 것도 감사하오니 인내하며 지켰던 우리를 보시며 심판을 면하게 주셨다고 하셨고 면류관을 주신다 하셨으니 그 면류관을 붙들게 하시고 그 면류관을 굳건하게 붙들어서 놓치지 않게 하시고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담대케 하시고 승리케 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내 스스로 성도, 교인 구원받았다고 하기 전에 오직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며 구원과 영생의 소망을 할 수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게 승리하시는 중에 주일의 예배를 준비하실 수 있는 은혜로운 토요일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